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오 점 삼 일차함수의 그래프와 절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면 x절편, y절편의 뜻을 안다. 그 다음 x절편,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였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학습 요소는 음, 가장 중요한 x절편, y절편입니다. 어쨌든 이번 단원은 관계식에서 x절편, y절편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또 그래프에서 x절편, y절편을 알아보는 게 학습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생각 열기에서 어, 높은, 높은 산의 만년설에 대해서 한번 우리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만년설이 뭐죠? 어, 만년설은 아주 높은 산이나 이제 위도가 높은 지역에서 그 눈이 이렇게 내리는데 녹는 양보다 항상 내리는 눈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눈이 내리는 게 뭐, 밑에서 보면 그냥 내린 눈이 그냥 안 녹고 그냥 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만년이 지나도 안 녹고 그냥 있는 것 같은 느낌. 그게 왜 그러냐면 녹는 것보다 내리는 눈이 더 많기 때문에 항상 눈이 계속 쌓여 있는 겁니다. 어, 그런 눈을 만년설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여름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녹는 양보다 내리는 눈이 더 많습니다. 어, 이는 지면에서 십 킬로미터까지 높이가 이렇게 올라갈수록 실제로 기온이 육 도씩 내려갑니다. 어, 십 킬로미터 동안은 일 킬로미터씩 올라갈 때마다 육 도씩, 어, 더 기온이 내려갑니다. 음. 그래서 오른쪽 그림은 어떤 지-, 지역의 지면으로부터 x 킬로미터 높이에 있는 지점의 기온을 y도씨라고 할 때 함수는 y는 에프엑스 그래프입니다. 기온이 영 도씨인 지점의 높이와 지면의 기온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림을 봐야 되겠죠? 자, 자, 이 그림을 보는데 이게 x축이 그 높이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일 킬로미터 올라갈 때마다, 어, 육 도씩 낮아진다고 했습니다. 언제? 이게 십 킬로미터까지만 그렇습니다. 이게 또 넘어가면 달라집니다. 여기까지는 십 킬로미터까지는 일 도 올라갈 때마다 육 도씩 낮아집니다. 올라갈 때마다 낮아지니까 기울기는 당연히 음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런 그래프입니다. 아, 그러면 먼저 위의 그래프에서 기온이 영 도씨인 지점의 높이를 구해보자. 자, 기온이 영 도라는 얘기는 음, 이게 지금 y축이 기온입니다. 자, 이게 y축이 기온인데 y축이 영 도가 되는 지점의 높이. 예, y축이 영 도, 이게 온도입니다. 지금 영 도, 어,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마이너스 십 도. 자, 이게 기온인데 영 도가 되는 지점의 높이는 오. 이건 뭡니까? 오 킬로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기온이 영 도가 되는 지점의 높이는 오 킬로미터이다.
다음 위의 그래프에서 지면의 기온을 구해보자. 지면이면, 지면이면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높이가 영 킬로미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자, 현재 다시 그림 나왔죠? 높이가 X축이 영일 때 이게 지면의 예, 온도는 어떻게 되느냐? 어, 여기네요. 지면의 온도는 지금 삼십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현재 지면은 삼십 도입니다. 근데 일 킬로미터 올라가면 육 도 낮아서 이십사 도, 이 킬로미터 올라가면 이제 또 육 킬로미터 빼서 십팔 도, 또 삼 킬로미터 올라가면 또 십이 도, 사 킬로미터 올라가면 육 도, 또 오 킬로미터 올라가면 영 도가 되는 현재 그런 그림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위에 그래프에서 지면의 기온은, 지면의 기온은 삼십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삼십 도. 자, 그러면 이제 생각 일. 자, 기온이 영 도씨인 지점의 높이와 어, 지면의 기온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자, 우리 방금 알아봤죠? 다시, 다시 한번 알아보면 기온이 영 도씨인 지점의 높이는, 그러니까 기온이 영 도씨인 지점이면 온도가 영이 되니까 y 값이 영이 되는 지점의 높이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X, y가 영일 때의 x값. 자, 요게 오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면의 기온이라는 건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의 그 y값, x가 영 킬로미터일 때 y값, 어, 요게 지면의 온도였습니다. 그래서, 어, x가 영일 때의 y값 혹은 y가 영일 때의 x값이 때로는 막 그래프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차함수에서 얘네들이 어, 보니까 보면 볼수록 되게 중요해서 여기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x가 영일 때의 y값, y가 영일 때 x값에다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 어, 그게 절편이라고, 어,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 절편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laughs> 송편 뭐 이런 떡이 좀 생각이 나죠. 그래서 여기 절편은, 음, 그게 아니라, 자, 먼저 x절편. x절편은 뭐냐? 어, 어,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x축과 만나는 좌표를 보면 이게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좌표는 지금 오 콤마 영입니다. 그래서 좌표는 오 콤마 영인데 그 좌표의 x좌표만, y좌표는 영이니까 x좌표만을 x절편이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x절편이란 x좌표 하나만을 얘기해서 x절편은 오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가끔 어떤 친구들이 x절편을 물어보면 어, x절편은요 오 콤마 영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틀렸습니다. x절편이란 이 x좌표의, 어, 이 좌표의 x좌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y절편은 어떻게 되느냐? 어, 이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y축과 만나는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요 점의 좌표는 x가 영일 때 y는 삼십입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y축과 만나는 y좌표만, y좌표만을 우리가 y절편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절편은 숫자가 하나만 나와야 됩니다. 절편을 좌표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x절편은 쉽습니다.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x값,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y값. 요걸 좀 다르게 x절편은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x절편은 y가 영일 때, y가 영일 때 x값. 다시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 그 다음 y절편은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의 y값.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자, 다시 자, 그래프에서 보면 x축과 만나는 요게 그냥 사실은 요렇게 표시해서 x절편 나왔죠. 그래서 여기 오해하지 말할게. 그러면 어 여기 좌표가 x절편이겠네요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좌표가 아닙니다. 만나는 x값만 x절편이 되고, 또 y축과 만나는 좌표가 아니라 y 절, 어, y축과 만나는 y값만 y절편이 됩니다. 이 그림 보고 착각하지 마세요. 절대 점이 절편이 아닙니다. 축과 만나는 x값만, y값만 절편값이 됩니다. 자, 다음. 자, 문제 일 번. 자, 여기서 보면 쭉 이렇게 내려왔죠. 그래서 일, 이에 x절편과 y절편을 구하세요. 자, 눈에 보이는 그대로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 일에 쭉 먼저 뭐하고 만났습니까? y축하고 만났죠. y축하고 만났는데 y값이 얼마입니까? 이죠. y축하고 이에서 만났다. y절편이 이다. 어, 좌표로 얘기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y절편이 이다. 쭉 내려와서 또 x축과 삼에서 만났죠. x값 지금 삼입니다. x절편 삼이다. 그래서 일 번은 y절편 이, x절편 삼, x절편 삼, y절편 이입니다. 어, 답이 다 나왔네요. 이 번까지. 자, 이 번은 이 번도 먼저 쭉 보면 x절편 먼저 보이겠죠? x절편 먼저 x값과 일에서 만났습니다. 이 번은 x절편이 일, 이 번의 y절편은 y축상 마이너스 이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이 번의 y절편은 마이너스 이다. 자, 그래프에서 x절편, y절편 찾는 건 정말 쉽습니다. 보이는 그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하나 더 알아줘야 되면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어떤 관계식이 나오는데 y는 ax 플러스 b에서 y절편이란 y축과 만나는 y값인데 그거를 자세히 살펴보니까 y축과 만난다는 얘기는 x가 영일 때의 y값이다. 그래서 실제로 x가 영일 때에 집어넣으면 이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y는 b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관계식에서 알아봤더니 아, x가 영일 때의 y값은 항상 요게 나오는구나. 그래서 관계식을 보면 딱 요거만 보면 사실은 색칠이 여기까지 돼 있는 게 사실 맞습니다. 아, 여기가 빼기가 나오면 이것까지 다 읽어줘야 됩니다. 자, 요 값이 언제나 y절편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y절편은 사실 관계식만 보면 그냥 보입니다. 아, 이 뒤에 상수항이 y절편이구나. 자, 일차함수에서 상수항이 언제나 y절편이구나. 전혀 뭐 달라지거나 뭐 변형되는 게 없습니다. 그냥 상수항이 y절편이다. 음. 그래서 어, y절편은 굉장히 쉽고, 그 다음에 x절편 값을 이제 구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x절편은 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럼 x절편은 y가 영일 때의 x값이다. 어, y가 영일 때의 x값이 x절편이다. 그러면 실제로 x절편을 이제 구하는 공식을 지금 만드는 건데, 어, 그러면 y가 영일 때, 어, y 대신 영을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ax 플러스 b를 해서 b값을, 아니, 음, x값을 구하면 이게 x절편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ax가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ax는 b가 나오고, 자, 여기서 x만 남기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a분의 일로 양변을 곱해주면 이게 다 사라져서 x만 남고, 여기도 마이너스 a분의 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옵니다. 어? 이게 뭐냐? 이게 x절편 공식입니다. 관계식 y는 ax 플러스 b에서 x절편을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거 y절편은 쉬워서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 친구들이 그 안 까먹고 그냥 y절편 뒤에 있는 상수항이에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x절편은? 하고 물어보면 x절편은 뭐였죠? 라고 어, 기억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x절편은 물론 모르면 y 대신 영 집어넣고 이렇게 그때마다 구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 이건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관계식이 이렇게 됐을 때 ax 플러스 b일 때 y는 ax 플러스 b일 때 어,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오늘 그래서 선생님 계속 강조할 겁니다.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마이너스 a분의 b가 뭔가요? 마이너스를 무조건 붙여서 그 다음에 이거분의 이거를 해줘야 됩니다. 다시 마이너스 a분의 b를 알면서도 적용을 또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마이너스를 무조건 붙이고 그 다음에 항상 이거분의 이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다 보면 사실 여기도 음수 여기도 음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때로는 음수 하나, 음수 둘, 음수 세 개 막 이렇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음수라면 둘 중에 하나가 음수라면 얘 때문에 x절편은 양수로 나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계속 계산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일 때의 x절편은 음, x절편은 y가 영일 때의 x값이므로, 그래서 방금 계산한 거죠? y가 영일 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항해주고 x값을 구하면 x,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여러분도 영상 시청하고 있으면 이거 입으로 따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멈추고 한 열 번, 스무 번 정도 따라 해주면 훨씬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자, 예제 일 번. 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의 그래프를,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을 각각 구하시오. 자, 항상 x절편, y절편을 뭐부터 구할까요? 실제로 선생님 같은 경우도 y절편부터 구합니다. 왜냐? y절편이 쉬우니까. y절편이 눈에 보이니까. 그럼 y절편 얼마입니까? y절편은 그냥 육입니다. 플러스 육입니다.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할까요? 자, 여기서부터 x절편. 자, x절편 공식은 마이너스 a분의 b였습니다. 어. 그럼 이거를 여기다 적용하면 무조건 마이너스로 붙이고 이렇게 부르는 게 낫습니다. 무조건 마이너스로 붙이고 이거 분의 이걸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분의 이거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되느냐? 마이너스가 두 개가 됐죠. 그러면 이게 어, 어, 마이너스가 두 개가 되고 이게 약분을 하니까 어, 플러스 이가 됩니다. 답. 그래서 이거는 x절편은 이가 되고 y절편은 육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절편은 이, y절편은 육. 자, 우리 이 풀이에서는 x 대신 영, 아니, x절편 구할 때 y 대신 영을 집어넣고 언제나 이렇게 계산을 해줬는데, 자, 실제로 이 계산은 이 맞긴 맞지만 계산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약간 이런 경우 공식화해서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하면 언제나 구해진다. 가끔 에이비 값이 분수로 나오거나 하면 막 분수가 분모에도 분수, 분자에도 분수 이런 경우는 사실 이 원, 원칙대로 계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정수로 나올 때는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합니다. 자, 다음 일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 y절편을 각각 구해봅시다. 자, 먼저 뭐부터 구합니까? y절편. y절편은 마이너스 육이다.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느냐? 마이너스 a분의 b. 한 번만 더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마이너스 붙여서 이거분의 조심해야 될 거 이겁니다. 이거. 선생님 아까부터 얘기했죠? 이거라고. 무조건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분의 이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가 되고 약분하면 x절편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 x절편은 삼 계산해야 나옵니다. y절편은 눈에 보이는 마이너스 육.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번. 이 번도 x절편은 무조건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이제 많이 익숙해지면 이게 거의 좀 암산으로 됩니다. 무조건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 그럼 마이너스가 몇 개 됩니까? 두 개 되죠? 그리고 사분의 십이니까 어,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x절편은 요거에 삼, y절편은 십이. 암산이 안 되는 친구들은 그냥 계산해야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이거분의 이거. 그래서 어, 삼이 된다. 다음 이 경우, 사실 이 경우도 어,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도 어떻게 하느냐? 방금 우리가 했던 공식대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마이너스를 붙이고 어? 이거분의 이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분의 이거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뭔가요? 사실 이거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우리 분수 a분의 b분의 c분의 d 이런 형태의 분수를 계산할 때는 우리 어떻게 계산하는 겁니까? 계산해보면 이거 가까운 거 안쪽에 있는 거 이게 마치 무슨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곱은 같다 뭐 이런 분위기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가까운 거 곱한 게 여기 분모가 되고 먼 거 곱한 거 이게 분자가 되는 어, 이런 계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이게 이중 뭐 분수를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곱한 게 분모, 이렇게 곱한 게 분자가 됩니다. 그럼 이걸 이용하면 쉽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걸 이용하려고 봤더니 어 분자가 어 얘는 또 분수가 아니네요. 아니면 만들어줘야죠. 일분의 삼으로. 그러면 어떻게 계산되느냐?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 가까운 거 곱하면 일, 먼 거 곱하면 육이 되죠. 그래서 얘는 그 x절편은 육 나옵니다. y절편은 눈에 보이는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얘를 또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 나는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 되게 뭐 보면 머리 아파요 하면 물론 머리 아픈 건 아닙니다. 그러면 원칙대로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x절편이란 x절편이란 y값이 영일 때, y값이 영일 때의 x값, 어, x값이다. 그럼 y 대신 여기다 영을 집어넣고 계산합니다. 영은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서 그냥 마이너스 삼을 이항해 보겠습니다. 그럼 삼은 이분의 일 엑스. 양변에 이를 곱합시다. 그럼 이게 없어져서 x만 남죠? 그럼 여기다 이 곱하면 육. 그래서 y 대신 영을 집어넣고 계산해도 x가 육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구하던 x가 육 나와야 되고 두 가지를 다 구할 수 있어요, 있으면 훨씬 좋겠죠? 자, 사 번. 사 번도 어, 이중 분수를 사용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분의 육. 근데 육이 일분의 육이죠? 그러면 음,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거 계산하는 게 편합니다. 자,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가까운 거 곱하면 이분의 먼 거 곱하면 삼, 육, 십팔이 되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약분하면 구가 되죠? 그럼 x절편은 구, y절편은 눈에 보이는 육 이렇게 됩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어, 단순하게 연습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나요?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나요? 자, 우리 일차함수 그래프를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릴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방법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 이전에 우리 한번 요거부터 해봅시다. x축 위에 있는 모든 점은 y좌표 항상 영인 거. 요 좌표를 읽어봅시다. 일 콤마 영, y좌표 영이죠? 이 콤마 영, 삼 콤마 영, 사 콤마 영, 오 콤마 영. 자, y값이 다 영인 거. 그 다음 이 y축상 점은, y축상 점은, 점을 읽어보면 영 콤마 일, 영 콤마 이. x좌표가 영인 거 알겠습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일, 영 콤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 어, 규칙이 x축상은 y값이 다 영이구나. y축상에 있는 점들은 x값이 다 영이구나 하는 것부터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이 번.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이거 뭐였습니까? y는 x 플러스 이네요. 자, y는 x 플러스 이를 써놓고. 자, 그러면 눈에 보이는 거 뭐부터 보입니까? 항상 y절편부터 보입니다. 그럼 y절편이 얼마? 이. y절편이라는 건 뭐냐? y절편이라는 건 y축과 만나는 y값. y절편이 이라는 얘기는 요 점을 지난다는 얘기입니다. y절편이 그래서 y절편 이를 구하면 어, 요 점 지나네 무조건. 그 다음 여기서 x절편 구하죠. x절편을 어떻게 구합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붙여서 이거분의 이거. 여기 앞에 계수가 일인 거 알죠? 그래서 x절편을 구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러면 x절편은 이거 마이너스 이입니다. 어, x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는 요 점을 지난다는 얘기. 다시 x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는 아, x축상 마이너스 이 점을 지난다. y절편이 플러스 이라는 얘기는 y축상 이 점을 지난다.
그러면 두 점을 찍었죠. 일차함수 그래프는 항상 직선이다. 일차함수 그래프가 직선이니까 두 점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그래프가 마음의 눈으로 보여야 됩니다. 그래프 보이십니까? 아, 그래프 보여야 됩니다. 두 점을 지나는 이렇게만 연결하면 y는 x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됩니다. y는 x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이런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구했느냐? y는 x 그래프를, y는 x 그래프를 엘리베이터 타듯이 y축상 이, 이, 이씩 전부 들어 올리면 이런 그래프가 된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근데 이번엔 좀 전혀 다른 방법으로 y절편, x절편, x절편과 y절편을 찍고 그냥 두 점만 쭉 연결하면 아, 마찬가지 그래프가 되는구나 하는 걸 이번 시간에 공부한 겁니다. 또 좀 자세한 표현, 자세한 풀이를 보고 싶으면 선생님하고 한 얘기 똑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풀이가 돼서 두 점을 찍고 연결만 하면 어, 일차함수 그래프가 된다. 그래서 x절편, y절편, 절편으로, 어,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것도 굉장히 그래프 그리는 편리한 방법이구나를 이번 시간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x절편, y절편을 이용하여 다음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눈에 딱 보입니다. 뭐가 보여? y절편 삼. 자, 여기서도 또 x절편은 마이너스 붙여서 일분의 삼. 그러면 이것도 뭐 x절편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인 거 알죠? 그럼 x절편 마이너스 삼이 지납니다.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는 여기, y절편이 플러스 삼이라는 얘기, 얘기는 여기. 그래프 눈에 보입니까? 그래프 눈에 보여야 됩니다. 어떻게? 요렇게. 자, 다음 문제. 자, 요번에 y절편이 일이라고 했습니다. 어, y절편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또 여기 이거 지납니다. 그럼 x절편이, 어, x절편 조금 귀찮지만 그래도 해봅시다. 이거 우리 어떻게 구했습니까? 이걸로 선생님 계속 하고 싶습니다. 마이너스 무조건 붙여서 이거분의 일. 근데 일은 일분의 일 하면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일분의 사. 플러스 일분의 사에서 플러스 사 나오네요. 그래서 플러스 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그래프네요. 그래프가 보여야 됩니다. 요 점과 요 점 지난다고 하면 요 점과 요 점 지나는데 이 세상에 요 점 두 점 지나는 그래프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 어, 물론 직선일 때 얘기죠. 자, 이렇게 그래프가 됐습니다. 자, 이제 다 공부했네요. 생각을 나누는 의사소통. 자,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하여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항상 그릴 수 있나요? 사실은 x절편, y절편이 두 점으로만 표시되면 항상 그릴 수 있습니다. 단 x절편, y절편이 두 점으로만 표시되면. 왜냐? 두 점을 지난 직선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x절편과 y절편이 모두 영이라면 우리 y는 x 그래프 있잖아요. 이것도 일차 함수인데 어? 이거는 x절편, y절편이 모두 원점을 지납니다. 두 점으로 표시돼야 직선을 그릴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딱 하나만 안 됩니다. 왜냐? x절편, y절편이 모두 영으로 한 점밖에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그릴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딱 하나만 빼면 사실은 이것만 빼면 항상 그릴 수 있다고 얘기해도 됩니다. 그래서 음, 아까 y는 x만 빼고는 모두 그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모든 걸 그릴 수 있다고 하면 하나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 오늘 x절편, y절편, 그 다음에 x절편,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까지 얘기를 전부 했는데, 자, 여러분 이거 x절편, y절편은 굉장히 쉽고 재밌습니다. 여러분 꼭 어, 영상이 혹시 이해가 안 됐다면 다시 한번 천천히 보면서 이해하면 좋고, 마지막으로 정말 선생님 다시 한번 끝내고 싶은데 <laughs> 한만, 한마디만 더, 더 얘기하면 여기서 y절편은 b다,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거만 정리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